안녕 아닝 모닝이야. 업데이트 소식 많이 기다렸지? 가장 기대할 만한 내용부터 알기 쉽게 정리해줄게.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은 신규 레이드와 팔라딘 이펙트야. 더 강해지고 싶은 친구라면 여기부터 주목해야 해. 신규 사 인 레이드 에이렐 등장! 입장 조건은 레벨 팔십오에 전투력 사만 삼천오백이야. 여기 특별 전리품 보상이 빠돌이거든. 신규 인챈트 크레센도, 신화 장비, 그리고 새로 나온 황금색 팔라딘 아티팩트까지 득템할 수 있어. 게다가 레이드 전용 의상도 있는데 광대 컨셉인가봐. Why so serious? 염색하면 예쁘겠다. 내 캐릭터가 더 강해진다. 팔라딘 아티팩트! 새로운 장비 슬롯이 생겼다고 보면 돼. 끼기만 해도 오르는 기본 스탯이 있고 다른 아티팩트랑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고유 옵션이 있어. 그러니까 서로 시너지가 나게 만들어야 하는 거지. 이 중에 황금 아티팩트가 제일 특별하다고 하니 얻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. 발효 어비스 지옥 난이도 확장 십구 일부터 열리고 지옥 십 일부터 전투 패턴이 추가되면서 바뀌었어. 새로운 공략법을 찾아야 할 거야. 입장 시 필요한 전투력은 사만 오천인데 주간가 클리어 보상은 매우 어려움과 동일해. 그리고 새로운 증표가 생겼어. 어비스를 돌 때마다 난이도에 따라 증표를 주거든. 어디다 쓰냐면 지난주에 바빠서 어비스 못 돌았거나 실수로 입문 돌았던 적 있지? 모아둔 토벌 증표를 내면 내가 기록했던 최고 난이도 보상으로 업그레이드해줘. 매우 어려운 기준으로 오염된 폐기장은 스물여덟 개, 나머지는 열여덟 개만 있으면 돼. 이제 실수해도 복구 가능하니까 부담 확 줄었다. 그치? 뱅가드 브리치 늑대의 숲 일반 난이도고 필요 전투력은 이만 천삼백이야. 주간 전리품은 총 세 번 받을 수 있어. 보상으로 십만 골드, 초월의 정수 조각 등 주니까 주간 숙제 리스트에 넣어둬. 사이드 게임 마신의 제단 이월 이일까지만 열리는 이벤트야. 코렌 캠프파이어 근처에 있는 엔피씨를 통해 진행할 수 있어. 우연한 만남으로도 참여 가능하니 심심할 때 플레이해보자. 나도 해봐야지. 마지막으로 놓치면 섭섭한 변경점들이야. 모든 서버를 통틀어서 나만 쓰는 이름을 가질 수 있어. 이미 겹치는 이름이 없다면 자동으로 유니크 이름이 되고 바꾸고 싶다면 캐릭터 이름 변경권을 쓰면 돼. 마음에 안 드는 부캐릭터 이름 바꿔야겠다. 게다가 귀찮았던 패션 레벨업도 일괄 승급 기능이 생겨서 버튼 하나로 아주 편하게 해결할 수 있어. 마비노기 특유의 낭만도 잊지 않았더라고. 새로운 대만찬 요리에 리멤마 넬한테 하프랑 심버즈가 새로 들어왔대. 특히 하프, 영로가 음색 궁금하다. 그리고 길드 미션도 완화되었어. 사냥터 토벌이 이십 회에서 오 회로 확 줄었으니 부담 좀 덜겠. 쭉 보니까 에이렐 레이드 도전에서 팔라딘 아티팩트를 맞추는 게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목표가 될 것 같아. 또 즐길거리 생겨서 좋아. 안녕.